자, PyCharm이 뭐 바탕화면에 다들 있을 거예요. 맞죠? 바탕화면에 다 있죠? 없는 사람은 윈도우 키 눌러서 PyCharm, PyCharm 눌러서 실행을 하십시오. 눌러서 실행을 하시면 돼요. 아, 나 install 버전 실행했구나. PyCharm. 아, 요거 눌러서 실행합시다. 하여튼 그 install 파일이 아니고 PyCharm 실행하시고요. 뭐 이런 거 뜨면은 당연히 confirm 해야겠죠. <laughs> Continue, 뭐 send 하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시고 이렇게 뜰 겁니다. 맞나요? 근데 지금 저는 이게 그 dark 테마가 적용이 돼 있는데 저는 좀 화이트 테마로 할게요. Customize 가서 여기 운영체제랑 맞추고 뭐 ID 폰트 조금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세팅 글꼴도 좀 바꿀게요. 글꼴은 폰트. 이 JetBrains Mono가 있는데요. 이 JetBrains Mono는 여기 그 PyCharm 이거 제공하는 회사가 JetBrains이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JetBrains이 소프트웨어 개발자 및 팀을 위한 필수 도구에서 여기에서 이제 뭐 개발자 도구 뭐 해서 뭐 PyCharm도 제공하고 이것저것 제공을 해줘요. 근데 여기서 제공하는 글꼴인데 영어랑 숫자만 지원을 합니다. 근데 예뻐요. 꽤 괜찮습니다. 꽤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한 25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extra bold로 할게요. Extra bold야 잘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그 fallback 폰트는 지금 이 폰트 자체가 한글을 지원 안 해요. 그래서 한글 뭐라고 나오게 할 거냐? 저는 한글은 D2 코딩을 쓰겠습니다. D2 코딩을 쓸 거고 여기 enable ligature라고 돼 있는데 혹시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 ligature를 쓰면은 이런 거예요. 이게 다르다잖아요. 그죠? 다르다가 이렇게 표기돼요. Enable ligature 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체크하고. 근데 여러분은 체크 안 하시는 게 좋긴 해요. 권장사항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게 이렇게 나오면은 야, 너 특수문자 썼냐? 이 소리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저는 이거를 글꼴을 extra bold로 통일을 하고요. Apply 하고 OK 한 다음에 자, 이제 세팅 끝났고 프로젝트로 갑니다. 여기 프로젝트 가서 New project를 실행을 해서 뭐 여기는 세팅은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냥 뭐 create 누르겠습니다. Create를 누릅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뭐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뭐 버추얼 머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그냥 파이썬 그 구동하는 환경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아나콘다라는 걸 설치하면은 어떤 하나의 환경 안에서 뭐 필요한 라이브러리를 쭉 깔아서 이거를 이제 여기저기서 쓸 수 있는 건데 파이참은 그게 여기 좀 프로젝트 단위로 돼 있어요. 그래서 내 프로젝트 안에 필요한 거 실컷 다 깔아놔도 프로젝트 새로 만들면은 처음부터 다시 깔아야 돼요. 그래서 아나콘다를 쓰는 게 좋은데 뭐 간단하게 테스트해 보기에는 파이참이 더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main.py 이렇게 뜨나요? 글자? 근데 제가 아까 요 ligature 이거 체크한 거 기억나시죠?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보통 여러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권장사항은 아니에요. 권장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저도 그냥 원래대로 해놓을게요. 이렇게 되게끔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좀 글자가 생각보다 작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키우고 더 이상은 안 키워야지. 어? 글자가 안 키워지는 건가? 자, 이렇게 할게요. 뭐 10 더하기 5 이런 건 좀 진부하니까 좀 파이썬에서 볼 법한 신기한 것들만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프린트 뭐 3 나누기 2 해보시고 프린트 2 곱하기 곱하기 5 해보시고 프린트 뭐 7 나누기 3 해보시고 뭐 프린트 7% 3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실행하는 거는 여기 위에 화살표 눌러서 실행하시거나 Shift F10번 누르면 돼요. 참고로 주석은 샵, 여기 샵을 통해서 주석을 하시거나 이거 그 따옴표나 큰 따옴표 3개로 주석을 합니다.
그래서 실행하면은 뭐 1.5, 32, 2, 1 이렇게 나오죠. 1.5, 32, 2, 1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샵이 주석이고 따옴표 3개나 큰 따옴표 3개는 여러 줄짜리 문자열도 되고 주석도 돼요. 주석도 되고 여러 줄짜리 문자열도 됩니다. 무슨 소리냐면 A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적고 print A 하면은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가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프린트 뭐 3 나누기 2, 2 곱하기 곱하기 5, 뭐 7 나누기 나누기 3, 뭐 7% 3 그래서 이렇게 뭐 나머지도 한번 구해보시고 몫도 한번 구해보시고 제곱도 한번 해보시고 나눗셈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샵을 이용해서 한 줄짜리 주석을 넣고 따옴표 3개나 아니면 큰 따옴표 3개 하셔도 돼요. 큰 따옴표 3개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큰 따옴표 3개짜리로 이렇게 묶거나 그 따옴표 3개로 묶거나 어쨌든 여러 줄짜리 문장임과 동시에 주석도 되죠. 네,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프린트도 해보시고 이것도 해보시고. 지금도 막상 보니까 글자가 너무 큰 것 같네. <laughs> 글자를 좀 줄이겠습니다. 근데 은호님 보여요? 아까 그 크기로 해드릴까요? 지금 보여요? 네. 그리고 이거 지금 방송 녹화하고 있고 이 코드 GitHub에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그 문자열 곱셈도 한번 해볼게요. 곱셈. 뭐 프린트 별, 아, 빼기 곱하기 50 해서 출력하면은 이렇게 짝대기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C 언어 기초 문제 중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별 추가하는 거. 뭐 그 프로그래밍 기초 문제 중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걸 이제 파이썬으로 풀면은 훨씬 더 쉽게 풀리죠. 파이썬으로 풀게 되면은 뭐 그래서 뭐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 곱하기 5 하면은 이렇게 뿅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응용해서 문자열 처리를 하게 되면은 뭐 문제도 쉽고 빠르게 풀 수가 있겠죠. 여러분 혹시 프로그래밍 배웠으면은 배열이랑 리스트 배우셨어요? 그러니까 리스트라는 게 이제 array list 아니면은 C샵에서는 그냥 리스트라 그러는데 이거 배웠어요? 리스트. 그죠? 파이썬에도 그게 있습니다. 근데 파이썬에서는 약간 그 배열, 이 모양이 그냥 딱 봐도 배열인데 얘를 그냥 리스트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파이썬에서의 리스트는 어떤 모양이냐? 이런 모양이에요.
근데 지금 일단은 코드가 좀 길어졌으니까 파일을 제가 새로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일단 메인 냅두시고, 메인은 냅두고 네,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new해서 파이썬 파일 추가합시다. 그래서 뭐 리스트, 그래서 자, 코드를 다시 적어볼게요. 리스트 1은 1, 2, 3, 4, 5, 리스트 2는 뭐 1.0, 뭐 3.14, 2.0. 이건 뭐 정수 리스트, 실수 리스트. 그리고 또 이런 게 됩니다. 파이썬에는 변수의 타입이 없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앞에다가 int, string 안 적잖아요. 그래서 이런 게 됩니다. 뭐 34, 3.14, 뭐 이동준, 뭐 이런 식으로 리스트 1, 리스트 2. 자, 이런 식으로 여러 타입이 저장되는 리스트를 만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돼요. 리스트 4에서 range 1,11 하면은 1부터 10을 1부터 10까지의 리스트예요. range에서 1,11 하면은 1부터 10까지의 값을 저장하는 리스트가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출력을 해볼게요. 리스트 1, 리스트 2, 리스트 3, 리스트 4. 그래서 그냥 화살표를 누르면은 이 메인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기 때문에 메인을 이렇게 눌러서 current file 이렇게 해야 됩니다. 메인 클릭하고 current file에서 얘를 눌러줘야 현재 파일을 실행을 해줘요. 자, 이렇게 실행 한번 뿅 해보면은 뭐 1, 2, 3, 4, 5, 뭐 1.0, 3.14, 2.0 이렇게 나오고 뭐 34, 3.14, 이동준, 1, 2, 3, 4, 5 이렇게 나오고 얘는 뭐 range 1,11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는 이렇게 리스트로 형 변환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형변환을 해줘야 돼요. 리스트. 그러니까 range 자체는 1부터 10까지의 값이고요. 그거를 리스트로 형 변환을 해주게 되면은 1부터 10까지의 이렇게 배열 형태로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뭐 이런 것도 됩니다. 아. 가장 첫 번째 자리 문자열 출력 0 하면은 가장 첫 번째인 요거, 그러니까 이걸 이제 뭐냐면 문자열 자체를 문자 리스트로 취급한 거예요. 이 문자열 자체를 문자 리스트로 취급해서 가장 첫 번째 거를 이렇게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결과 확인하시고요. 쉬었다가 11시 10분에 진행할게요.